세월호 사태 전반적으로 이 언론들 믿을 수 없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믿을 수 없다고 하면서도 또 언론들이 그렇게 보도하면 안 믿기 어려운 게 또 현실입니다. 달리 안 믿을 방법이 없어요. 더구나 어, 조중동을 비롯한 수구 족벌 매체들 뿐만 아니라 케이비에스, 엠비씨 등 장악당한 공중파, 나아가서 심지어 한겨레 경향까지도 입장이 애매모호합니다. 그러니까 판단할 수가 없는 거죠. 구체적인 살해 위협을 받았고 더 있으면 죽을까 봐 나왔고, 내가 이 문제를 제기하면 수사가 불가피하고, 그렇게 되면은 구조작업, 수색작업에 악영향이 미쳐지고 결과적으로 피해자들, 피해 가족들이 불이익을 입을까 봐 내가 뒤집어 썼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들으셨어요?
일단 너무 충격적이죠, 일단.
음,
책임질 사람이, 근데 일단 본인이 실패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 마지막 인터뷰 현장에 있었지 않습니까?
음, 네,
거기서 보면 실제로 동승하지도 않았는데 토막토막 잘라내서 그걸 헤드라인으로 다 써버리더라고요.
네,
그 너무 충격적이었던 게 한 매체, 지금 저희 근처에 바로 있는 매체인데 바로 직접 언급하기는 그렇고요.
음, 음. 와이티엔이에요, 와이티엔.
아, 네.
와이티엔! 들려? 와이티엔!
또, 또, 또 고소당하시면.
자, 아니, 아니, 들으라고요. 네.
네. 그래서 헤드라인을 굉장히 자극적으로 쓰셨어요. 왜냐면 뭐라고 쓰셨냐면 이종인대표가 설명을 하면서 이게 잘 되면 가정인 거죠, 미래.
음, 음,
잘 되면 내 사업이 잘 될 수도 있는데 나는 그것과 다 맞붙고 책임을 지고 내가 욕되고 죄인이 되겠다라고 했는데 사업 성공을 위해서 왔다.
음, 음, 음.
이런 헤드라인을 써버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어, 언론이라는 게 기본이 안 된 거죠. 어, 사람이 하는 말을 말이 되게 옮기는 게 바로 기자입니다.
네.
아, 그대로 옮기는 게 기자가 아니거든요. 더구나 와이티엔에 대해서 바로 저희 옆에, 어, 훌륭한 중계차와 일억 넘는 장비 가지고 방송을 방금 전에도 하시던데, 어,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개새끼가 아니에요, 저 사람들은. 저는 거대한 이 살해, 참사의 가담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들은 자신들이 참사를 시킨 책임을 모면하기 위해서 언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책임자, 가해자와 결탁하고 있는 거예요. 와이티엔을 비롯한 언론들이. 와이티엔은 해경 간부의 말을 인용해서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다이빙벨의 유용성을 입증했으니 됐다. 희생자 더 살리는 게 무슨 의미냐. 희생자 인양하는 게 무슨 의미냐라며 이종인 대표에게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이종인이 아닌 이종인 반대편에서 이 사람들을 위협하고 심지어 겁박했던 해경 간부라는 사람, 전 누군지 압니다. 총경인데요. 와이모 총경인데 그 사람의 말을 인용해서 이종인이 마치 말을 한 것처럼 그렇게 기사를 쓰는 것은 범죄 행위입니다. 욕도 아깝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어, 경향한겨레를 비롯한 언론들조차도 단 하나 한 언론도 그 바지선의 그 시각에 없었지 않습니까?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었으면서 왜 그곳에 있던 저를 비롯한 몇몇 기자들이 공개한 동영상 밤새도록 수십만 명이 봤습니다. 기자들만 몰라요. 그리고 제가 시시각각 매 분초를 아껴서 오십 시간 동안 다 트위터로 올렸어요. 그거 보면 되는데 왜 수십 킬로 밖에서 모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무지막지한 기사를 쓰는지 저는 같은 기자라고 하는 직업을 가지고 사는 자체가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제가 이걸 공개하지 않으려고 그랬어요. 사실 이 박근혜 정권에게 있어서 세월호 침몰 사건은 방금 여러분들께서 김용옥 선생님의 말씀에서 들으셨던 것처럼 치명적입니다. 하야를 요구당해야 할 만큼 매우 중대한 사태입니다. 이명박 정권 치하에서 이른바 광우병 파동, 촛불보다 훨씬 더 정권의 명운에 있어서 중요한 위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박근혜 정권과 이익을 같이 하고 거기서 콩고물을 논아먹고 있는 언론들이 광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속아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수구 매체일수록 더 적극적이죠. 저희가 세월호 사태를 취재하는 초기부터 저는 정보당국으로부터 어, 위험하다, 끼어들지 마라는 취지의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처음 밝힙니다. 그리고 이종인대표가 처음 왔다가 돌아갔지요. 이십오일 날 저희 고발뉴스 팩트티비가 생중계해드렸던 피해자 가족분들과 이주영 장관 사이에 이른바 끝장 대화가 있었던 바로 그날 피해자 가족들이 원했기 때문에 이종인대표가 왔지요. 이종인대표는 한번 쫓겨난 사람인데 다시 왔어요. 피해자 가족들이 요구해서. 그런데 바로 그 무렵부터 결정적으로 서로 다른 복수의 소스로부터 첩보를 제가 입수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이종인 대표에 대한 파상적인 방해 공작이 이어질 것이고 심지어 결정적으로 신병의 위해까지 가해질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서로 다른 복수의 소스로부터 제가 확인한 내용인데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종인대표가 이곳에 오지 않길 바랬습니다. 그런데 이종인대표는 왔어요. 바로 그 새벽에 전화 받고 그 다음날 아침에 왔습니다. 그래서 어, 출발 채비를 하고 있길래 제가 고민 고민하다가 이걸 알리지 않으면 안 되겠다 해서 알렸어요. 이종인대표님, 작업 중 위해를 당할지도 모른다는 첩보가 접수가 됐습니다. 재수없다고 하실지 모르겠는데 망설이다 알려드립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하지? 그래서 제가 그때 저는 병원에 있었어요. 뇌경색 전조가 있어가지고. 근데 어 제가 함께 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곁에 있어달라, 무섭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이 문자입니다. 여러분들 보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대표님, 작업 중 위해를 가할지 모른다는 첩보가 들어왔습니다. 재수없다고 하실까봐 망설이다 연락드립니다. 특히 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어떡하지? 제가 곧 출발할게요. 곁에 있어줘. 무섭다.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이십오일부터 이미 목숨을 걸고 작업을 한 분입니다. 이종인대표. 제가 두려웠던 부분은 제가 제보받았던 방해 공작과 실제로 위해와 관련된 시나리오가 그대로 진행이 됐어요. 그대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해경을 비롯한 그 배후에 보이지 않는 정권적 차원의 움직임이 있다라고 기자로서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내일 이 시각에 어, 뭐 다이빙벨 논의가 비본질적이다라고 사실 지적하시는 분이 계셔서 오늘 마지막에 이 문제를 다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본질적인 부분, 이 박근혜 정권이 무엇을 숨기고자 하는지, 왜 해경은 다이빙벨을 공격해야만 했는지 저희가 열흘 동안에 취재한 모든 내용, 그리고 오십 시간 동안 바지선에 있었던 모든 기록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내일